비가 오는 것 같아요. 안개비가 이슬이 내리는 것 같네요. 보니까 안개비는 아니고 이슬이 엄청나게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낚싯대에도 많이 내렸고 <laughs> 5월달인데도 기상이 들쑥날쑥합니다, 진짜. 그렇다 보니까 어디를 가도 지금 낚시하시는 분들도 정말 어려울 거예요. 어떤 날은 날씨가 추웠다가, 어떤 날은 비가 왔다가 바람이 불었다가, 그 붕어들도 <laughs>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쑥날쑥합니다. 아유, 봐라요. 참붕어는 그대로 있는데 왜. 자, 요렇게 끼웠습니다. 참 개구리 소리도 정겹네요. 벌써 이제 초여름이다 보니까 개구리가 지금 많이 우네요. 보니까 뒤에 맹꽁이도 웁니다. 맹꽁이. 맹꽁이 울음소리하고 개구리 울음소리하고 틀립니다. 그렇지. 오케이. 그렇다. 자, 오, 씨알 준수합니다. 새우에서 입질을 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예쁩니다. <laughs> 예쁘장한 녀석. 자, 잘 가라. 그렇지.
싱싱한 새우로 자, 이렇게 등깨기를 해가지고 수초 지금 마름이 이렇게 살아납니다. 경계지역 바로 뒤쪽으로 해서 찌를 세웁니다. 여기는. 자, 갓낚시를 해 놓았는데 여기는 보면은 제방 쪽에도 이게 석축이 형성되질 않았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바닥에 흙을 쌓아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연안에서 한 1m 내외에 말풀이 조금씩 자라나고 있어요. 여기서 붕어들이 회유를 하면서 먹이 활동할 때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면서, 어휴, 씨. 아유, 죄송합니다. 멘트 할 때만 되면 이렇게 쭉 내려와 가지고 지금 끌고 들어갔는데, 자, 끝만 이렇게 남겨놨네, 새우. <laughs> 자, 거기에서 연안 쪽으로 딱 붙어 가지고 먹이 활동을 하는 데에서 지난번에 큰 붕어를 만났기 때문에 그렇게 찌를 세웠습니다. 연안 쪽으로 고기들이 이렇게 붙기 시작을 하면은 먹이 활동을 할 때는 재밌는 낚시가 이어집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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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대랑대랑대랑. 에이, 짜잔하네. 야, 요런 게 뭐냐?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랐어. 요만한 녀석입니다. 아가야 붕어입니다. 아가야 붕어. 아가야 붕어. 잘 가라. 많이 커라. 많이 먹고. 깜짝 놀랐네. <laughs> 자, 이 저수지 같은 경우에 제가 2년 전에도 제가 자주 찾는 곳입니다. 2년 전에도 여기 보면은 세 분이 같이 출제를 했습니다. 동행 출조를 했는데 한 명은 우측편에 코너 지역 문원기 쪽에 앉아서 갓낚시를 구사를 했는 분과 상류 쪽에 포인트를 잡은 거, 제일 상류 쪽에서 포인트를 잡으신 분과 제가 요 제방 코너 있는데 쪽에 앉았었습니다. 근데 조가가 보면은 하류 쪽에 제방 좌측 부분과 문원기 쪽에서 조가가 조금 더 좋았었고요. 그때도 월척의 마리수를 좀 했었는 상황이었고, 상류 쪽에는 비가 와서 그런지 그때 당시에서는 잔시알 그쳤습니다. 그때그때마다 틀리지만은 그래도 포인트를 잡는 데에 대해서 시기 시기에 따라 가지고 포인트를 잡는 걸 항상 생각하셔 가지고 낚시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도 지금 조금 더 있으면은 한 달 정도만 지나면은 마른 말풀이 수면을 빼곡히 덮고 여름 내내 낚시를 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정도입니다. 그러면은 말풀이 사가 내리는 시점에서 여기를 찾으면은 충분한 손맛, 조과가 보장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낚시할 때 계속 앉아만 있으면은 몸이 많이 굳습니다. 굳을 때는 일어나서 이렇게 스트레칭을 하면은 좀 풀려요. 그리고 잠도 안 오고요. 좀 깰 겸해서. 하늘에 별이 없다. 아, 저 위에 있네. <laughs> 이슬이 왜 이래 많이 내리는지 모르겠네요, 오늘은. 아, 입질이 없어, 입질이. 그렇지. 오케이. 그렇다, 그렇다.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이야, 씨알 좋다. 오, 힘쓰는데. 오, 보이죠, 보이죠? 이야, 치고 나간다. 오, 걸었어. 좋았어, 좋았어. 그렇다, 그렇다.
우와! 야! 옮기고 지렁이통 추도 옮기고. 자, 한번 재보자. 34.5. 자, 조금 밀면은 35고 조금 줄이면은 34.5입니다. 아, 좋아. <laughs> 얘도 이제 정신이 바짝 든다. 야, 잘생겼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시원합니다. 자, <laughs> 자, 잘 가거라. <laughs> 집어를 시키기 위해서 글루텐을 한번 달아볼까요? <laughs> 이렇게 달아놓았습니다. 보쌈 기법. 떨어졌다. 보쌈 기법, 보쌈. 따라란. 아, 아휴, 이슬이 싹 내리네. 뭐야 이거? 뭐야? 오, <laughs> 오, 또 한 마리 걸었습니다. 자, 오른손 왼손. 자, 요 녀석입니다. 자, 이 정도의 골드밤에는 실질적으로 <laughs> 많이 나가겠네요, 보니까. <laughs> 황금붕어입니다, 황금붕어. 아따, 예쁘다. 자, 잘 가라. <laughs> 정말 잘생겼다, 너.
꼭꼭꼭! 개구리 울음소리 들리죠? 개구리가 아니고 저거다. 맹꽁이. 꾹꾹꾹 꾹꾹꾹. 청지렁이 한 마리 한번 꼽아볼까요? <gasps> 어머야, 뱀이다. 말지렁이하고 청지렁이. 말지렁이는 산지렁이를 가지고 말지렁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청지렁이는 굉장히 질깁니다. 장어낚시 하시는 분들이 말지렁이를 쓰는 분도 있고, 질기기 때문에 청지렁이를 사용하는 분도 많습니다. 보면은 장어낚시에도 많이 사용을 하고 메기낚시에도 많이, 많이 사용을 하지만은 붕어낚시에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우리 빨간 지렁이를 사용하면은 좀 장게 많이 달가들 때에는 청지렁이를 한 마리씩 그냥 돌려 끼 가지고 쓰는 경우도 많고요. 큰 거는 반을 잘라 가지고 쓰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 요거는 적당한 씨알이기 때문에 요런 거는 한 마리 정도 그냥 같이 써도 됩니다. 자, 요거를 반을 잘라 갔을 때도 있고, 반을 잘라 갔을 때는 잔챙이들이 많이 설칠 때는 여기를 먼저 뜨개질을 하고요. 안 잘랐는 부분을 나중에 살려 가지고 그냥 그대로 쓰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자, 잔챙이들이 성화가 좀 심하다 싶으면 요렇게 그냥 끼워 놔됩니다. 이렇게. 자, 누베 끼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만약에 입질이 많이 없을 경우에는 안 잘랐는 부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잘랐는 부분까지 물이 끈적끈적한 물이 나올 정도로 거기 흘러나오면은 조금 냄새가 나면서 집어가 잘 되니까 그렇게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참고하십시오. 자, 여기도 저수지마다 차이는 있지만은 청지렁이에서도 내가 월척을 많이 잡았었어요. 미끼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사용하는 미끼는 글루텐, 그리고 지렁이, 새우, 참붕어, 청지렁이까지 다양한 미끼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미끼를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안개가 왜 이렇게 있노? 아유. 와, 이거 뭐냐 이거. 감았다, 감았다. 뚜. 그렇다, 그렇다. 어우, 옆으로 갔다, 옆. 야, 이거 다 감았다 이거. 왜 이래 이거? 어? 에헤이, 엄마. 에헤이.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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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뭐 난리냐 이거. 아, 조금 늦게 챔질했더니만 이거. 에이. 20대인데 두 칸대인데 이 녀석이 똘똘똘똘 감아가지고 그 옆으로 바로 가붙다. 으아, 정말 이뻐. 자, 새벽이 다가오는 이 시간 정말 또 한 마리 낚았습니다. 요런 붕어, 잘생긴 붕어 낚고, 자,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쪽새가 서쪽 서쪽 우는 밤입니다. 잘 가라. 정말 예쁘다 너. <laughs>